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이가, 이재명이가 이제 그 대선 캠프를 짰는데, 우리가 이제 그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입니다. 이재명의 그 캠프에 어떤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것도 이게 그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취재도 하고요. 실제 그 이재명이가 겉으로는 이게 그 화합, 통합 쪽으로 이게 그 포용 쪽으로 캠프를 구성한 거지만 실제 그 핵심 멤버들은 다릅니다. 항상 이재명이는 겉과 속이 다르고요. 실제 말과 행동이 다르고요. 이재명에게 전부 다 이게 모든 게 그냥 거짓말 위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겉으로는요. 겉으로는 이게 뭐 상당히 그 통합이나 화합 이래 방점을 두고 만든 것 같아요. 겉으로만 제가 한번 보면요. 겉으로는 이제 그 오선의 윤호중, 구리시 있잖아요. 윤호중, 오선이죠. 경기도의 구리 윤호중 원내대표도 하고, 약간 이게 계파색이 좀 엷죠. 윤호중을 이제 그 선대위원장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삼선의 강훈식이라고 있잖아요. 옛날에 그 당대표도 나오고 강훈식, 여독이 그 외관상은 친명, 찐명은 아니잖아요. 강훈식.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좀 이게 그 총괄본부장 강훈식, 계파색이 좀 엷은 것처럼 포용하는 것처럼 강훈식 총괄본부장 이렇게 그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또 이제 어떤 사람을 또 했냐면 바로 이제 그 한병도라고 있습니다. 한병도. 여덕이 그 상당히 그 친문재인, 문재인 때 정무수석을 했죠. 송철호 사건에 연루돼가 무죄 받았지만 한병도 이 사람을요, 또 이게 그 상당히 그 중용, 중용한 것처럼 뭐 완전히 종합 상황실장 한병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박수현은 안희정의 원래 동기잖아. 박수현 방송마야는 요즘에 완전히 개딸처럼 이재명 쪽으로 붙었는데, 박수현이가 이제 원래는 안희정계인데 지금 이제 이재명 쪽으로 완전히 붙었거든요. 외관상만 보면 이게 통합이잖아. 근데 실제는 아니에요. 박수현이가 공보단장, 공보단장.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외관상은 이렇게 짰는데요. 실질적인 가장 캠프의 핵심은요, 진짜하게 칠인회하고요. 칠인회하고 그 다음에 그 성남 경기 라인이다. 이렇게 취재가 됩니다. 칠인회 중에 그 특히 두 명이 핵심이에요. 뭐냐면 이제 그 정성호는 아예 뭐, 그거는 최고 좌장이니까 정성호는요, 아예 직책이 필요 없어. 그냥 이재명이다. 정성호는 이제 이재명이다. 연손동기 형동생 부부끼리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실제 이제 그 드러난 가장 핵심은 이제 김영진입니다. 김영진. 김영진도 이게 칠인회죠. 중앙대 후배잖아.
이재명이 그 중앙대 후배로 칠 인회 중에 정성호, 김영진 두 명이요 핵심입니다. 뭐 그 외에도 이게 뭐 김남국이까지 나머지 뭐 많이 와이된 것도 있고요. 지금 이게 가장 핵심은 정성호와 김영진인데, 정성호는 이제 직책이 필요 없잖아요. 필요 없잖아. 근데 그 김영진이는 직책이 있습니다. 정무전략본부장입니다. 정무전략본부장, 요게 김영진인데, 김영진은 핵심적인 보직도 맡고 핵심이고, 정성호는 말이 필요 없는 이재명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하여튼 그렇게 두 명이 진짜 핵심입니다. 진짜 핵심. 칠 인에 여기 있고요. 이제 그 밑에 이제 뭐 실무자들 일 다 하잖아요. 뭐 위원장, 본부장 이런 거는 이게 안 하고 그 밑에 실무자 중에서요. 진짜 이게 성남시부터 이게 모셔온 진짜 중요한 사람에게 핵심들에게 누구냐? 저 그랬잖아요. 김현지. 김현지가 이제 그 수석 보좌관입니다. 분신이라 보면 돼. 여성인데 김현지. 그 경기동부연합 할 때 그 김현지 있잖아. 김현지. 그 다음에 그 아직도 정진상. 정진상도 이게 그 아직 나와 있거든요. 재판도 이게 거의 뭐 중단되고 있고, 정진상, 김현지, 권력서열 일, 이 등 실무진은 그대로 이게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거기 그 진짜 입 김남준이 어디 갔나, 이게 어디 간 보좌관 하다가 몇 년 안 보이는데 제가 한 이 년 계속 추적했는데 이제 나타났습니다. 김남준이가 어디 갔을까? 갑자기 없어지더라고. 원래 보좌관 했고 이재명에. 그 다음에 입이었거든, 선거할 때. 근데 갑자기 한 일, 이 년 안 보여 제가 계속 수소문하고 이게 어디 갔냐 했더니 이번에 캠프에 진짜 입은요, 김남준입니다. 김남준, 김현지, 정진상, 김용원 이제 끝났고요. 김용원 이제 완전히 완전히 컷오프 아웃됐다. 이미 이재명의 신뢰 끝났다. 왜? 돈을, 돈을 이게 받아오면서 김용이가 배달 사고, 김용도 이게 재산 많잖아요. 이렇게 의심하는 것 같아. 전부 그래 봐요. 김용원 이제 끝나고 정진상, 김현지, 김남준 요런 게 그 실무진 트리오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요, 역시 이제 정책은 다 뭐 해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한주입니다. 이한주. 이한주는 이제 다 아시죠? 이재명이 그 삼십 년 성남직인데 이거 정책 쪽은 뭐 기본 시리즈부터 이게 전부 이한주가 있잖아요. 민주연구원장 이한주. 이자가 핵심이다. 그래서 결국 이게 제가 파악한 핵심은요. 가장 이게 좌장은 정성호, 그 다음에 김영진, 김영진, 그 다음에 그 정책은 이한주, 이한주, 그 다음에 그 실무 총괄은 이제 김현지, 정진상, 김남준 이런 사람들이 있다. 핵심이다. 그리고 이제 그 실제 좀 최근에 신뢰가 두터워진 게 박수현하고 한병도는 완전히 넘어왔어요. 이거는 이게 개파색이 아니야. 한병도하고 박수현은 아예 그냥 완전히 개딸로 이재명 쪽에 완전히 넘어온 신복으로, 그러니까 요직을 주잖아요.
근데 나머지 뭐 나머지는 이게 좀 상징성 뭐 강훈식이나 윤호중 이런 거는 이게 약간 상징적인 측면이 있고, 실제 그 한병도와 그 다음에 그 박수현은 완전히 이재명 쪽으로 신복으로 넘어왔고, 이런 이제 멤버들 이게 가장 핵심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그 이재명은 안 바뀝니다. 이재명에게 그 뭐 겉으로는 이게 통합 화합 어떻게 해도 본질에게 성남시부터 쓰던 핵심 멤버들이 캠프를 장악하고 있다. 안 바뀐다는 말은 이재명이가 뭐라고 떠들어도 안 바뀝니다. 이재명이가 이게 집권하면 피비린내 나는 정, 정치보복, 바로 이게 그 내란 청산, 옛날에 문재인의 적폐 청산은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거기보다 이게 백 배, 천 배 내란 청산, 피비린내 나는 게 정치 보복이 벌어진다. 왜? 참모들이 이를 가고 그대로 안 바뀌니까. 칠 인에부터 이게 성남 라인, 이걸 우리가 반드시 꿰뚫어 봐야 된다. 결국요, 이재명 캠프는 이제 그, 제가 다시 한번 이게 말씀드리지만, 오랜 게 그 삼십 년 이상 측근들이요, 그대로 이게 그 핵심 보직은 이게 다 실무를 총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외관상으로 쇼로 약간 이게 그 통합적인 이런 걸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 그 이런 걸 보고 이재명이가 뭐 진짜 변했나? 통합이나 화합으로 가나? 이렇게 그 판단하면 안 되고요. 안 되고, 실제는 이제 그 다 외관상 통합한 사람은요, 토사구팽됩니다. 나중에 이재명이가 권력 잡으면 외관상으로 이게 통합했던 이런 세력은 이게 다 토사구팽됩니다. 옛날에 그 임종석이나 박용진 봤잖아요. 외관상에 뭐 박용진도 공천 걱정 안 하는 당을 만들어 했는데 완전히 철저하게 짓밟고 보복하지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우리가 항상 이제 그 선거를 치를 때도 전쟁입니다. 전쟁은 지피지기를 해야 됩니다. 지피지기를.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이재명 캠프의 어떤 방법으로도 최대한 이게 그 캠프 취재를 해서 이런 이제 그 누가 가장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걸 우리가 알아야 이게 또 적절한 전략도 세울 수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 제가 어떻게든 한번 그 이재명 측을 계속 저희가 감시하고 또 철저하게 그 제대로 파악해야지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그 제가 핵심 멤버 한 여덟 명 요걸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 일부에서는 뭐 자꾸 이게 그 통합 외관상으로 협치해도 하는데 그건 절대 아니다. 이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 한 이재명이 변하지 않는다. 결국에 그 철저한 피비린내 나는 게 그 정치 보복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